먼저 씻고 와요.
뛰어 뛰어 뛰어. 사람 맞춰 뛰어 그냥.
골 같이 볼게요 그냥.
심판 저거.
다니엘이 봐. 왜?
놀러 왔는데. 약간 다시
다리도 아픈데 뭐하러 올라와?
힘들게 왔는데.
야, 다리도 아픈데 뭐하러 움직여?
어차피 아픈 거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 치유가 돼요. 박명수가 했던 말 있죠. 오늘 어땠어요? 방학?
좋았지. 너무 좋았지.
얼마나 있다 왔죠 거기?
금요일 밤에, 금요일 이제 퇴근하고 8시 반 비행기로 가서, 어, 뭐, 화요일까지 쭉 놀고 화요일 새벽 2시에 출발해서 왔어.
금요일에 가서. 어, 화요일 새벽 2시? 아, 새벽에 출발.
어, 그래서 이제 금요일부터 금, 토, 일, 월 자고 화요일은 그냥 밤까지 있다가 공항에서 나 너무 재밌었어. 마지막 날 화상 입을 거 빼곤 좋았어. 여기 컵라면 쏟아가지고.
응. 아, 진짜요? 거기에?
응. 해가지고 여기 지금 이만큼 물집 잡혀가지고 병원 가서 물집 터뜨리고 여기 지금
누나, 조심해야 돼요.
약을 제대로 못 바르니까 그게 좀 화상연고를 못 발라서
아니, 지금 약간 후끈후끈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화상연고 못 발라서 그 그냥 임산부도 써도 되는 항생제 바르는 거 있다 그래서 그거 바르고. 근데 막 다행히 깊진 않더라. 그냥 좀 넓게 이렇게 막 근데 바로 응급조치를 잘했어.
근데 컵라면은 되게 뜨거웠나 보네요, 물이.
커피포트에다가 했으니까 호텔에서.
아, 바로 그냥 먹은 거예요?
거기 이제 테이블이 없으니까 막 이로마나 그냥 의자에다 놓고 먹었는데 내가 이제 굽혀서 먹기 귀찮아서 이렇게 들고 먹다가 놀라고 그러는데 싹 미끄러진 거지.
네.
엄청 혼났어. 아, 기웅이가 엄청 뭐라 그래. 잠깐만. 어, 아빠. 왜? 응. 음. 아. 아, 근데 애들이 어차피 밥 계산동에서 먹을 수도 있어서, 어, 다 집이 그쪽이니까. 어, 어, 알았어. 어.
아, 이따가 인천 거기 가시는 거예요?
어, 아니, 우리 집이 좁아가지고 맨날 짐을 거기다가 <laughs> 캐리어가 너무 크니까 놀 데가 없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내 방이 비어 있으니까 거기에 막 짐 놔두고 그랬거든. 애기 장난감도 다 거기다 갖다 놓고. <laughs> 지금 막 물려받은 거.
애기 장난감 벌써 있어요?
우리 교회 목사님 딸이 벌써 애기가 7살인데 이제 막 장난감 자동차 막 벤츠야 막 애기 막 장난감 자동차, 유모차, 카시트 막 다 해줬는데 그거 놀 데가 없는 거야.
네. 아, 그거 뭔지 알아요.
이제 나중에는 어쩔 수 없이 다 그냥 우리 옷방에 놔야 되긴 한데. 그래서 내 방에 다 놔두고. 그래서 이번에 여행 갔다 오고 그 캐리어 두 개도 이제 정리해가지고.
모빌이랑 사드려야겠네.
어, 아니?
모빌 있어요? 없죠.
없지.
요즘 모빌 구하기 힘들어요.
어. 뭐 자기가 만드는 사람도 있대. 근데 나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아, 몰라. 3월부터 학교 어떻게 다니지? 막 이래.
그거 누나 언제 쓸 거예요, 그거?
나는 최대한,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되는 거 없어요? 예, 출산휴가 있잖아요.
그거 이제 사실은 한 5월 초부터 써도 되는데, 아니다. 한 6월 초? 6월 초부터 써도 되는데, 아, 6월 한 20일까지 버텨보려고.
6월 20일
그게 사실은 출산휴가 되는 월급이더라고.
너무 네.
근데 추석 저녁은 9월에 와. 근데 그게 좀 아깝잖아. 내가 받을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좀만 미루기만 하면
내가 받는다고 그 나 대신 오는 사람이 뭐 못 받는 것도 아니고 뭐 사실은.
윈윈 할 거면은
어, 왜냐면 나 대신에 와 있는 분이 조금만 늦게 오든 먼저 오든 다 받는 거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그분 거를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나라에서 주는 거니까 받아야지. 솔직히 병가 내면 지금부터 쓸 수도 있어.
병가로 들어가요, 그게?
출산휴가는 출산 예정일 45일 전부터 쓸 수 있을 거야. 근데 내가 확실히 안 알아봐서 잘 모르겠어. 출산 예정일 기준으로 45일, 45일. 그래서 90일.
뒤로?
응. 괜찮나, 저?
뭐야?
아, 기웅이 저거 <laughs> 하늘색 티셔츠. 싸고 크다고 사왔다?
사온 거예요?
어, 그랬는데 빵꾸가 나 있는 거야.
새 거예요, 저거?
내가 유일하게 다른 거는 다 이렇게 보고, 뭐 하자 없는지 보고 했는데, 저거를 그냥 지가 가져왔길래 그냥 샀거든.
네.
그 빵꾸가, 그것도 여기 앞에 세 개나 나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보 그 빵꾸 난 걸 왜 못 봤냐고.
아니, 어떻게 빵꾸가 난 걸 팔지?
거기에 싸게 파니까 이제 그냥. 그런 거 있지. 막 택 붙었던 거를 떼면서 잘못된 거지.
아, 그런 거 파는 거구나.
아, 괌에서 타미힐피거가 싸다길래 산 거거든.
아, 타밀피거예요, 저거?
근데 저거 예쁘지도 않아, 심지어. 어, 심지어 예쁘지도 않은.
저게 타밀피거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보, 이게 뭐야. 왜 이런 거 샀어. 심지어 한 18,000원 정도 될 거야, 아마.
저게요? 저거 말하지 구청 지하상가에 저거 널렸는데 저거 5,000원이면 사는데 저거.
<laughs> 그랬는데 기웅이가. 아, 그럼 잠옷으로 입지 뭐. 이래.
아니, 타임할피거 그거 택 사갖고 붙이면 되는데 메이커.
아, 우리도 원래 거기 거 안 입어. 비싸기만 하고 뭐.
비싸죠, 비싸.
한국에서 사면 비싸기만 하고. 근데 거기는 되게 싼 거야. 막 니트 35,000원.
아, 근데 그런 거는 또 좀 살만한데?
어, 바지도 한 4만 얼마에 사고. 그거는 뭐 어디서든 니트 그 정도 되지.
그런가요? 아, 요즘 너무 비싸요, 옷이.
맞아.
사고 싶은데. 근데 괄을 아, 아니구나.
누나는 뭐 샀어요, 가서? 뭐 안 샀어요?
응? 나도 니트 두 개 사고 뭐.
지갑 뭐 이런 거 안 샀어요?
아유, 아니야. 그런 거 잘 안 사.
가방?
아, 가방 저거 나 뒤로 메고 온 거 그거 50불에 샀어. 원래 260불짜리인데 50불에 샀어.
260불을 50불이요?
어, 잘 찾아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싸?
백팩, 이제 애기 나면 백팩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캘빈 클라인 거.
어, 아니, 왜 이렇게 싸?
잘 고르면, 그러니까 잘 건지면. 기용이 저거, 저 큰 가방 있지?
예.
저 운동 가방 이제 신발도 같이 넣고 다닌다고 운동 가방으로 샀거든? 저것도 한 3만 원?
50불이면 얼마야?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되지?
50불이면은 지금 1,130원 정도 되니까 대충, 응.
1불에요? 1130원?
49.99불이었으니까
1200원 잡으면 6만 원이네?
1,200원 잡으면 안 되지.
대략.
56,000원? 나 이거 엄청 두드렸어, 계속.
Good shot. 아이고.